평생을 통일선교에 헌신하다 소천한 씨씨씨 통일연구소장 이관우 목사의 천국 환송예배가 열렸습니다. 한국교회 여덟 개 단체들이 퀴어 문화축제 반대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경색된 남북관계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특별 포럼이 열렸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국내외 교회들이 동시에 기도하는 이천십칠 다니엘 기도회가 오는 십일월 열립니다. 법원 판결 후 교계에서 전병욱 목사 재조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전임간사를 시작으로 주빌리 통일구국기도회 사무총장을 맡아 복음통일운동에 힘썼던 고 이관우 목사. 고인과 함께하는 마지막 예배가 유가족과 동료 사역자, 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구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고 이관우 목사. 장례는 고인의 사역을 기리는 의미에서 한국대학생 선교회와 사랑의 교회, 주빌리 통일 구국기도회 등이 주관하는 통일선교장으로 진행됐습니다. 일 일 열린 천국 환송 예배는 가족묘원이 안장되기 전 고인과 함께하는 마지막 예배였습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는 통일선교에 헌신한 이 목사의 삶을 회고하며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관우 목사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통일사역을 위하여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하여 제이의 이관우 목사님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제삼의 이관우 목사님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복음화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설교가 끝나고 고인의 생전 모습이 담긴 추모 영상이 상영되자 장내는 금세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통일 세대로 준비되도록 땅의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남은 하나의 꿈이 있습니다. 그것은 북한의 캠퍼스를 누비면서 사영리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한 추모객들은 고인의 뜻을 이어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우리 민족 전체에 오게 하도록 통일 선교 사역에 계속 힘쓰겠습니다.
GOODTV 뉴스 김준수입니다.
퀴어 문화축제가 오는 칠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열립니다. 이에 교계단체들은 즉각 반대 성명을 내고 서울시가 광장 사용을 허용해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와 한국교회연합 등 한국교회 여덟 개 단체들은 동성애가 웬 말인가 퀴어 음란축제 강력 반대한다란 주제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서울광장 길거리에서 동성애자들이 알몸을 드러내며 퍼레이드를 하는 모습을 시민들과 어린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우려된다며 동성애가 에이즈를 비롯한 심각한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올해 퀴어 문화축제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참여하는 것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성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성윤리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며 국가기관이 서구의 타락한 성문화를 강요하는 행위는 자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협의회 소강석 대표회장은 한국교회가 퀴어 문화축제를 단순히 일방적으로 반대해선 안 된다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한 목소리를 내며 국민들을 설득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통일기획 순서입니다. 굿티비는 창사 이십 주년을 맞아 통일로 가는 길이란 주제로 복음 통일을 이뤄가는 현장을 찾아가 봅니다. 새 정부 출범 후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가운데 향후 한반도와 주변국 정세가 어떻게 달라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북핵 문제 해결과 개성공단 재개 등 문재인 정부가 당면한 대북 현안을 짚어봤습니다. 김준수 기자입니다.
평화와 통일을 위한 연대가 경색된 남북관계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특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선 통일부 장관을 지낸 정세현 한반도 평화포럼 상임대표가 참석해 문재인 정부의 대북정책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정 대표는 문재인 정부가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설정해 북한과 미국, 국민들을 향한 끈기 있는 설득을 해나갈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 대표는 남북관계 개선이라는 문을 열고 개성공단과 금강산관광 재개라는 다리를 건너 마침내 비핵화와 평화협정까지 도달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압박과 제재만으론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이끌어낼 수 없는 상황에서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 오이사 조치의 조건적 해체를 제시했습니다.
안 나오면 그 가만 안 두겠다는 식으로 압박과 제재하면 절대로 안 나옵니다. 육자회담? 미국이 처음에 제안했지만 그대로 제안만 해놓고는 절대로 안 됐습니다. 그 육자회담을 성사시킨 것은 남북 장관급 회담입니다. 장관급 회담이나 차관급 회담 또는 국장급 회담이 남북 간에 숱하게 열렸어요.
한국교회에 대한 기대감도 드러냈습니다. 독일 교회가 민간 차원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독일 통일에 이바지했듯이 한국교회도 그런 역할을 감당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정 대표는 독일 교회의 인도주의적 활동과 민간 교류가 통일의 구심력을 키웠다며 한국교회가 민간 차원에서 남북이 동질화될 수 있는 사업들을 맡아줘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김준수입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이천십칠 다니엘 기도회가 오는 십일월 열립니다. 기도회를 주관하는 오륜교회는 지난 삼월부터 참여를 독려하는 컨퍼런스를 진행해왔는데요. 참여를 결정한 교회들은 벌써부터 받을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홍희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시작돼 올해로 이십 회를 맞은 다니엘 기도회. 오륜교회 성도들의 작은 기도 모임에서 비롯된 다니엘 기도회는 지난해 국내외 삼천여 교회가 동시에 기도하는 초대형 집회로 거듭났습니다. 올해는 만개 교회 동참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이십일 일 동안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기도회에 동참하셔서 다시 한번 이 시대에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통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니엘 기도회의 가장 큰 특징은 기도 생활의 회복입니다. 지난 기도회에 참여했던 한 교회는 모든 문제의 해결 방법인 기도를 잃어버리고 살았는데 기도만이 정답이란 걸 다시 깨닫게 됐다고 간증하기도 했습니다. 참여를 결정한 교회들은 벌써부터 받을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회 날짜가 다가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꺼졌던 기도가 다시 타올라서 어, 성도들의 힘 있는 기도 소리가 울려 퍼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교회가 교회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으면.
오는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어지는 다니엘 기도회는 치유와 회복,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교회는 인터넷 홈페이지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굿티비 뉴스 홍우연입니다.
법원이 전병욱 목사의 성추행 의혹을 사실로 인정하는 판결을 내림에 따라 교계에선 전 목사 문제를 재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일교회 치유와 공의를 위한 티에프팀과 교회개혁 실천연대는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전 목사가 속한 예장합동총회와 평양노회의 결단을 요구했습니다. 삼일교회 강병희 목사는 법원의 이번 판결은 그간 무책임으로 일관해온 예장합동교단과 한국교회의 사회법이 내린 강력한 권고이자 경종을 울린 사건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삼일교회 나원주 장로는 예장합동총회와 평양노회는 이 사건을 재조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히고 합당한 권징을 시행하길 강력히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선 목회자 성범죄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줄 전문적인 개신교 성범죄 상담센터가 실제적으로 준비 단계에 있다는 점이 밝혀져 관심을 끌었습니다. 목회자 성폭력 피해 교회인 삼일교회가 개혁연대와 손잡고 상담소 설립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교회개혁 실천연대 김혜희 사무국장은 교회 내 부속기관이 아니라 전문가들로 구성된 독립된 상담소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해외 주요 뉴스를 백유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시리아 난민 출신 화가 아브달라 알 오마리의 작품이 두바이에서 전시돼 눈길을 끕니다. 오마리는 각국 정상들을 포함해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난민으로 묘사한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헝클어진 머리에 굶주린 행색을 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북한 조선노동당 김정은 위원장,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구호 음식을 받기 위해 기다리는 난민으로 묘사됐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쪽엔 어린 여자아이를 안고 다른 한쪽엔 가족 사진과 비닐봉지를 들고 있는 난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마리가 전한 작품의 의미입니다.
Which actually shares the same, the very same definition of propaganda, which is presenting selective facts to encourage a, a, a particular uh, narrative.
최근 미국 대법원이 교회가 종교 목적 이외의 활동에 정부 보조금을 신청할 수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놀이터 바닥공사와 관련해 한 교회가 시공비용을 환급해주는 정책에서 제외되면서 나오게 됐는데요. 대법원은 교회가 아닌 자선단체들에게만 혜택을 주는 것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미국 헌법에 어긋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일각에선 정부가 종교단체에 국민의 세금을 사용해선 안 된다는 정교분리 원칙에 벗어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십억 인구가 이용하고 있는 페이스북의 새로운 목표는 무엇일까요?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는 교회처럼 사람 간의 관계가 돈독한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교회에 다니면 소속감이 형성돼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자선단체에 기부를 많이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저커버그는 이런 연구를 언급하며 페이스북이 교회와 같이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최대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에서 최초로 주지사에 당선된 기독교인 바수키 차하야 푸르나마가 자신의 신앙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재선에 실패한 주지사는 신성모독죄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받고 구속되기도 했는데요. 이런 고난 속에서도 주지사는 자신의 신앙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Saya pengikut Nabi Isa. Jelas janjinya. Pasti masuk surga, pasti dapat rumah, pasti makan.
기독교 박해감시단체인 국제기독연대가 에스엔에스에 공유한 주지사의 신앙 고백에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 속 창세기에 기술된 노아의 아들 함의 자손이 실제로 존재했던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집트 중부에서 발견된 고대 미라의 디엔에이는 현재 이집트인이 아닌 지중해 동부 유럽인들의 유전자와 비슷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에 기독교계는 이번 연구가 함의 아들 미스라임과 구스가 각각 이집트와 아프리카에 정착했단 창세기 십 장을 증명할 수 있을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굿티비 뉴스 백이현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김민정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귀국한 문재인 대통령이 곧바로 지이십 정상회의 준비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칠 일부터 이틀간 독일 함부르크에서 열리는 이번 정상회의는 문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피력했던 외교 철학과 정책 기조를 본격적으로 구현해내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자리 창출과 사회통합, 친환경 에너지 산업 육성, 여성 역량 강화 등 새 정부의 핵심 경제 정책을 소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함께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주변 강국들과의 첫 정상회담에서 우리 정부가 어떤 성과를 거둘지도 관심이 쏠립니다. 홍준표 전 경남지사가 자유한국당의 신임 당대표로 선출됐습니다. 홍 대표는 삼 일 열린 전당대회에서 경쟁자인 신상진, 원유철 후보를 누르고 당대표에 올랐습니다. 홍 대표는 수락연설에서 당대표를 맡기에 앞서 막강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당을 쇄신하고 혁신해서 전혀 달라진 모습으로 국민 여러분의 신뢰를 받을 것을 약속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바른정당과의 보수 적통 경쟁이 본격화될 전망인데요. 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활로를 모색하는 일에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 대다수는 정부의 일자리 추경에 찬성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이백이십 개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전체의 팔십삼 점 육 퍼센트가 추경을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반대한다는 응답은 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추경을 찬성하는 이유로는 인력난 해소, 내수 활성화 유도, 창업과 육아 등 일할 수 있는 환경 개선 등을 꼽았습니다. 중소기업의 오십육 점 팔 퍼센트는 중소벤처기업부 신설이 담긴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조속히 처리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김민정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국방부가 주관한 군종장교 제칠십오 기 임관식에 국내 첫 여성 군종장교가 나왔습니다. 면접시험과 신원조사, 인성검사, 신체검사 등을 거쳐 중위와 대위로 임관한 일흔다섯 명의 신임 군종장교 중 이혜린 목사 등 세 명의 여성 군종장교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문안교회가 포항제일교회 이상학 목사를 칠 대 담임 목사로 결정했습니다. 새문안교회는 이일 공동의회를 열고 지난해 은퇴한 이수영 목사 후임으로 이상학 목사를 청빙키로 의결했습니다. 한국교회 목회자 윤리위원회가 오는 이십 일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종교개혁 오백 주년과 목회자 윤리란 주제로 발표회를 개최합니다. 발표회에선 과거와 현재 상황의 목회자 윤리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발제자론 감리교 신학대 이원규 교수, 한신대 김주환 교수, 안양대 이은선 교수가 나설 예정입니다.
청어람 에이알엠씨가 페미니즘을 주제로 책 모임을 엽니다. 오 주간 진행되는 이번 모임에선 미국의 대표적 페미니스트 작가 벨 훅스의 저서 모두를 위한 페미니즘을 함께 읽을 예정입니다. 청어람은 차별과 혐오를 없애고 당연시 여기던 가치들을 다르게 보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굿티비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